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누어 제비 뽑을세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아와 신포도주를 주며 이르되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를 구원하라 하더라. 그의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대적자들의 악한 계획과 모함 가운데 십자가에 못 박히시게 됩니다. 예수님과 관련된 사람들은 그 누구도 원하지 않았던 비참한 죽음이었지만 예수님께서는 온 인류의 구속을 위해서 그렇게 십자가에 못 박히시게 됩니다. 이천 년 전 골고다 언덕 나무 십자가 위에서 마지막 숨을 내쉬며 피와 물을 쏟아내며 고통 가운데 계신 예수님의 모습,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도 다른 모습, 다양한 반응들이 성경에는 기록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했던 무리들은 애통하고 참혹한 마음으로 그의 죽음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앞에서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저 먼 발치에서 눈물을 흘리며 지켜볼 뿐 자신의 무기력함을 몸소 느끼고 있습니다.
반면에 예수님의 모습을 지켜보며 비웃고 조롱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계획대로 일이 술술 풀리고 있음에 만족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은 적어도 십자가에 달린 예수보다는 더 우월하고 나은 존재라는 착각 속에서 만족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가고 있던 두 명의 행악자들도 서로 대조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 사람은 자신과 같은 처지에 있는 예수님을 보면서 조롱합니다. 자칭 그리스도라면서 어찌 자기 자신도 구원하지 못하는가 라면서 죽음 앞에서도 철저하게 예수님을 무시합니다. 그러나 다른 한 사람은 전혀 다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비방하는 행악자를 꾸짖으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달리신 예수님의 무죄함을 고백합니다. 이 사람은 십자가에 달리고 자신의 모습을 직면하면서 아마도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고 예수님을 의지하게 된 것 같습니다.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러면서 같은 처지에서 죽어가고 있는 예수님을 향해서 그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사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님과 함께 죽어가던 이 사람은 죽음을 앞에 두고서야 예수를 그리스도로 인정하고 의지하게 됩니다. 어떻게 이러한 일이 죽음 앞에서 일어날 수 있었습니까? 바로 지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죽어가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며 계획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죽어야 우리를 구원할 수 있었기 때문에 같은 처지에서 죽어가고 있지만 그 죽음을 통해서 예수님은 그 옆에 있는 행악자를 변화시킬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죽는 그 순간까지도 옆에 있는 한 사람의 영혼을 용서하시고 은혜를 깨닫게 하시며 구원으로 인도하셨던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또한 고난 주간을 보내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말 그대로 역설입니다. 결코 우리가 설명하고 이해할 수 없는 아주 놀라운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비참하게 죽어야 우리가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조롱을 받고 멸시를 받아 그렇게 죽어야 우리가 구원의 영광을 얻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자신의 생명과 희생을 값으로 치루어서 오늘날 저와 여러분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세상은 십자가를 멸시하고 예수님의 죽음을 무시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믿는 성도는 그 은혜를 기억하며 오직 예수님만을 찬양하며 예배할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을 기억하며 또한 그 은혜를 찬양하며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